안녕하세요. 웃는안과형 윤상원입니다. 자, 오늘은 내가 눈이 너무 노안 때문에 불편해가지고 오늘 이제 다초점을 하려고 생각을 하셨어. 이 수술을 해서 노안도 없애고 이제는 내 생활도 좀 편하게 할 거야. 안경도 벗어버릴 거고 돋보기도 벗어버릴 거야. 고민들을 엄청나게 많이 하시고 더 싸다고 이렇게 해서 이제 내가 선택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은 그건 옳은 방법은 아닙니다. 이 렌즈를 어떻게 고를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이 다초점 렌즈 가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1번, 내 생활 패턴을 고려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산림감시원님이 멀리를 보는 게 중요하실까요? 가까운 걸 보는 게 중요하실까요? 멀리가 중요하겠죠. 근데 그분들도 무조건 멀리만 보는 게 아니라 가까운 노안을 해결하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렌즈를 고를 때는 가까운 거를 고르는 다초점 렌즈로 하실 수 있겠죠. 근데 그분들은 거의 모든 생활을 멀리만 보고 하세요. 그러면 당연히 렌즈를 고를 때는 멀리 보는 거에 대한 퀄리티가 좋은 렌즈를 고르는 게 좋을 거고, 내가 정밀 가공을 하시는 분이세요. 그런데 돋보기를 끼고 정밀 가공을 했더니 그 기계에서 나오는 열 때문에 돋보기만 끼면 성에가 끼는데 돋보기를 벗으면 안 보이고 위험해요. 그래서 이 다초점 렌즈에 대해서 굉장한 열의를 갖고 오신 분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분은 원거리에 대한 시력의 퀄리티는 전혀 고려하지 않으세요. 나 근거리만 잘 보이게 해줘. 다초점으로 먼 거랑 가까운 거 다 보고 싶은데 나는 먼 거리의 퀄리티는 중요하지 않아. 무조건 내가 정밀가공 기계를 잘 다룰 수 있게 근거리만 잘 보이게 해줘. 내 생활 패턴과 내 취미와 내 직업이 1번 고려사항입니다. 내가 어느 시력에 대한 주안점이 있는지를 얘기해 주셔야 의사들이 정확한 가이드를 드릴 수 있어요. 1번은 내 생활 패턴입니다. 2번, 의사가 이 렌즈를 가이드를 해드릴 때 부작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사실은 이 다초점 렌즈의 부작용이라고 부를 만한 건 사실 좀 의미가 없는 게 약간 대가성 지불입니다. 회절을 이용하는 한에는 빛이 번질 수밖에 없고, 백내장 수술이라는 걸 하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건조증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빛 번짐과 건조증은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일이라고 한다면 빛 번짐에 대한 것은 되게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겠죠. 자, 두 번째는 빛 번짐과 건조증이 얼마나 적게 구현될 수 있는가입니다. 자, 세 번째는 의료진이 설명을 잘 해줘야 돼요. <laughs> 자, 예를 들어서 내가 먼 거리는 정말 잘 보이시는데 근거리가 안 보여서 돋보기를 벗고 싶어서 수술을 하십니다. 그러면 그분이 처음에 오셨을 때는 제가 가이드로 말한 1번, 2번을 생각한다면 나는 핸드폰을 잘 보고 싶고 나는 서류를 잘 보고 싶어서 수술해. 그러니까 나는 주안점이 근거리야 라고 얘기를 하세요. 그러면 제가 거꾸로 설명드립니다. 뭐냐? 지금 본인이 잘 되고 있는 곳이 더 중요하지, 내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근거리는 사실은 어떤 렌즈를 수술하셔도 다 만족하십니다. 왜냐하면 내가 잘 되던 거의 보전이 제일 중요하고요. 안 되던 건 0에서 50이 되나 0에서 70이 되나 다들 만족하시거든요. 그래서 의사가 내가 생활에서 어떤 게 필요한지를 듣고 보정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의사를 충분히 상의를 거쳐서 만나셔야 돼요. 왜냐하면 내가 막연히 생각한 게 다가 아니거든요. 난 무조건 근거리만 보고 갔는데 당신은 정작 중요한 거는 원거리를 잘 봐야 돼. 혹은 나는 원거리만 보고 갔는데 당신은 근거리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근거리까지 고려해야 돼 라고 의사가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충분한 경험이 있는 의사한테 가시는 게 세 번째 가이드입니다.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생각보다 <laughs> 제가 그런 얘기 되게 잘해드리니까 상담할 때 환자분한테 시간을 할애하고 많이 들어드리는 의사를 만나세요. 그래야 나중에 그거에 대한 need를 본인이 듣고 정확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. 갔는데 의사 얘기만 막 하고 끝낸다. 그거는 자신의 의사가 표현이 안 된 거니까 그거는 한 번 더 고려해 보시고 충분한 상담으로 본인한테 맞는 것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우선 오늘은 이제 다초점 렌즈 가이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사실은 뭐 특별한 건 없죠. 본인들도 다 아시는 내용일 테고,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단순한 것들을 병원에 오시면 다 까먹으십니다. 무조건 비싸고 싸고만 생각하세요. 이 렌즈 가지고 평생 사실 겁니다. 그러면은 그 한순간의 결정으로 내가 수술 뒤에 어떤 삶을 살 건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떤 렌즈를 얼마에 넣느냐가 중요한 게 보다는 나한테 맞는 렌즈를 얼마나 정확하게 넣고 그거에 대해서 충분한 설명을 들었느냐가 수술 뒤의 만족도를 결정하니까 충분히 의사랑 상의해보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고맙고 구독까지 해주시면 당신은 천재.